뭐 이제 프로그래밍 이런 거는 사실은 배우지 않으면은 상당히 불이익을 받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오. 자, 저희 에듀스팟에서 수업을 해주시는 분인데 누구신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를 졸업하고 지금 박사 과정을 거의 수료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에이아이 쪽으로 에듀스팟에서 이제 다양한 파이썬 수업을 하고 있는 입니다.
네. 자, 그럼 선생님께서 이렇게 또 수업 때 가면을 착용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는데요. 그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지금 두 개의 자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수업할 때는 은색 어, 가면을 끼고 있고, 제가 또 음악을 하고 있는데 음악을 할 때는 금색 가면을 끼고, 이렇게 두 개의 자아를 살아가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은색 가면을 끼고 나왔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어떤 수업을 가르치고 계실까요?
제가 학원에서 파이썬 수업을 좀 가르치고 있는데 파이썬으로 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에이아이 프로젝트 같은 것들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뭐 정말 다양한 관심사들이 많이 있어서 대부분 뭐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를 어, 자동 매매하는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할 수도 있고, 제가 최근에 이제 벤처 캐피탈 회사에서 인턴을 했었는데 거기서도 데이터 분석을 파이썬으로 하는 경험들을 살려서 학생들한테 이제 그 파이썬을 이용해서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잘 시각적으로 표현해서 시각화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좀 다루고 있습니다.
네.
요즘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에스엔에스 같은 것들도 많이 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에스엔에스 팔로워 막 늘리고 싶고 이제 하실 텐데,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뭐 약간의 매크로 같은 거를 파이썬으로 만들어서 특정 해시태그가 나오면은 그런 것들을 좋아요 알아서 누르게끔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화하는 것도 재밌게 할 수가 있고, 뭐 다양한 재밌는 것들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오. 오. 네. 아까 프로젝트라는 걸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자, 그럼 프로젝트는 선정을 어떻게 하실까요?
지금까지 보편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거나 흥미롭고 재밌었다, 주로 대학교에서 지금 뭐 수업을 하거나 이런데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얘기했던 프로젝트들을 몇 가지는 저랑 같이 시작을 하고, 그 다음부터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고 나서부터는 학생의 전공이나 아니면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에 맞춤형으로 이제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선생님, 컴퓨터 음, 숨을 쉬지 않는데 뭐가 재밌어요? 컴퓨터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뭐 이제 프로그래밍 이런 거는 사실은 예전에 저희가 다 영어를 기본적으로 배우듯이 이제 배우지 않으면은 상당히 불이익을 받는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딱 처음 생각했을 때 뭐 알고리즘 약간 이런 거는 되게 재미없어 보이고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진행하는 수업은 사실 파이썬으로 되게 재밌는 약간 실용적인 그런 어플리케이션 쪽 수업을 최대한 컨셉에 맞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다 코딩으로 다 자동화 되는구나, 또는 이제 뭐 음악을 작곡한다든지 여러 가지 정말 자기 관심에 따라서 충분히 모든 것들을 다 재밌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먼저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먼저 하시게 된다면 관심을 가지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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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코딩, 코딩, 뭐 컴퓨터, 컴퓨터 이런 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어릴 적부터 우리가 컴퓨터, 알고리즘에 대한 부분을 좀 깨어 있을 수 있을까요?
사실 영어도 가장 잘하는 방법은 그 환경에 노출되는 거잖아요. 컴퓨터라는 것도 사실 그 환경에 좀 노출을 많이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궁금하게 되는 것 같고 또 흥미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니면은 또 자기가 게임하다 보면 게임도 만들고 싶고 막 이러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다 프로그래밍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어렸을 때는 사실 그런 게임하는 거나 이런 다양한 경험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여러 가지 다 경험을 해보시되 다만 이제 코딩이라는 게 있다라는 정도로만 이렇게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좀 소개를 해주시는 정도로만 해도 그런 그 나이 때는 입문하기에는 크게 이렇게 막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같은 경우는 되게 비슷한 질문이기도 한데, 어, 컴퓨터를 하나도 모르는 문과생입니다. 그래도 프로젝트 수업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요즘에는 예전보다 훨씬 더 컴퓨터 언어가 점점 쉬워지고 있고, 저희가 마치 이런 대화를 하듯이, 영어 하듯, 한글 하듯, 대화하듯이, 요즘에는 뭐 어떤 수학을 알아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엄청난 논리를 알아야 된다, 이래야지만 컴퓨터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절대 아니다 보니까, 뭐 문과생분들이나 아니면 경험이 없으신 분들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가 있다.
음, 음. 아, 이거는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취업을 위해서 코딩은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일단은 뭐 나중에 뭐 대학 이후에 뭐 취업을 하시거나 그럴 때 대비해서 뭐 여러 기업들의 어떤 코딩 테스트 기초 어떤 실력을 기를 수 있게끔 알고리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가르치고 있고 학생분들한테.
어,
그리고 이제 저와 함께 이제 카카오 최근에 이제 코딩 테스트 준비를 한 친구도 있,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여러 기업의 기출 문제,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부터 해가지고 핵심적인 문제들을 같이 저와 함께 풀어보는 그런 수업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생각보다도 훨씬 이게 정말로 많이 모든 것들이 컴퓨터 없이는 너무 이제 느리고 너무 내 자신이 비효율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고 점점 내 시간이 너무 아깝고 이런 것들이 느껴질 정도로 코딩이 제 삶을 정말 윤택하게 바꿔줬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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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이런 걸 일찍부터 시작해서 좀 컴퓨터적으로 좀 효율적으로 뭔가 사고하고 모든 것들을 컴퓨터로 연결시켜가지고 큰 기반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